사실 뭐 비주얼 서열 가리기가 어렵습니다. 다 잘생겼고 멋있고 일 위
어.
그렇습니다.
축하드리고요. 너무 늦었지만
가, 감사합니다.
예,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리고요. 혹시 수상소감에 어, 나 빠뜨리고 못했다, 뭐 팬들한테 하고 싶다 이런 거 못하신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.
아무래도 팬 여러분들이 또 저희가 오랜만에 정규 앨범으로 컴백하다 보니까
네.
네.
또 이제 좋은 반응을 이제 저희에게 좀 보여주고 싶으셨나 봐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그 덕분에 저희가 또 일 위를 이렇게 많은 방송사에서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
네.
네.
굉장히 감사드리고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팬들한테 가, 가장 고맙죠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영재 씨는 귀엽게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. 베이비.
따당 해주세요, 따당.
따당!
아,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.
아, 아니요.
예.
귀여웠어요. 왜요? 네.
사랑합니다, 여러분.
어, 수상소감 할 때 가장 수상소감 말 많이 못한 분이 누구세요? 가장, 예.
저 근데 저희는 용국이 형 빼고는 다 하지
예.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봤어.
못했어요. 네.
아, 그랬군요.
안 하기로 한 것도 있지만,
네.
예.
네.
다른 자리에 가서 이제 radio나 이런 데서 표현을 계속했죠.
아, 그랬군요.
그죠. 네.
오늘은 오히려 용국 씨가 또 얘기를 많이 안 하고.
네, 어. 저 네, 공공의 자리에서 말 많이 하죠.
아, 그렇죠.
네.
예, 수상소감 이런 거 얘기할 때 리더니까. 예.
네.
네, 그런 것.